생명보다 귀한 사명. 당신에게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울에게는 생명보다 사명이 더 귀했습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의 길을 달려가는 것, 그것이 인생의 이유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에게 마지막으로 고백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중국에서 제가 받았던 말씀인데요. 그는 감옥과 환난이 기다림을 알면서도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안전을 구하며 사명을 미룹니다. 그러나 진짜 믿음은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명을 완벽한 사람에게 주지 않습니다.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인생의 가장 귀한 가치는 무엇입니까? 생명입니까? 사명입니까? 오늘 나는 사명을 위해 포기해야 할 것이 있습니까? 생명보다 귀한 사명. 오늘도 복음을 위해 달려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